오, 오, 대박! <gasps> 뭐야, 싸닉이 복자가 된다고? 몇 마리야, 이거?
저러다가 쓰레기 개쓰레기 야발 외친다.
어허, 아닙니다. 오늘은 갓겜!
기체가 벌떡.
자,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간만에 소닉 신작입니다. 소닉 슈퍼스타즈. 얼마 만에 클래식 소닉 신작이야. 아주 평가가 좋아서 기대가 매우 됩니다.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를 실망시키겠지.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나 게임해야 돼! <laughs> 나도 축제 가갖고 저도 육개장이랑 편육 먹을 거예요. <laughs> 문 열어, 빨리. 자, 브릿지 아일랜드. 이거지. 점프가 뭐냐, 근데? 점프 버튼? 점프. 점프가 뭐야? 점프. 점프 버튼이. 점프 버튼이 설정이 안 돼 있어. <laughs> 오케이. 오, 여기도? 쌩쌩이. 오, 뭐야 이거? 가보자. 미니게임! 카오스 에메랄드를 플레이하자. 아. 어, 설마. 어우, 씨. 오케이. 원래 첫 번째 건 거저주는 게 국룰이지. 오, 분신을 불러내 적을 공격합니다. 오, 아, 왜 죽여? <laughs> 이거 뭔가 가보자. 나이스. 어, 보스전인가 본데? 안 돼! 오, 씨, 조심, 조심, 조심. 살려! 싸닉 살려! 싸닉 살려! <laughs> 아니, 씨, 저기 빠지게 해놓으면 어떡해. 이 중간에 언덕 때문에 지금 쌩쌩이 쓰기가 좀 애매하다. 좋았어, 차를 밟고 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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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 스테이지부터 벌써 우당탕탕탕탕. 아, 이, 저, 그, 도쿄 게임쇼에서 시연하시는 분들 보면서, 와, 진짜 개 못하네 이랬는데.
이게 그 메탈 슬러그 판 마스터 보스 맞죠?
<laughs> 그게 나을 거라고 생각 못했어. 자, 다음으로. 어, 가보자. 슝. 오, 야, 이런 기믹들 너무 좋아요. 가자. 속도 빠르고 너무 좋고. 나이스.
어라, 쓰리디인데도 뭔가 클래식한 느낌은 살아있네요.
그니까요. 그래픽도 이 정도면 잘 뽑혔다. 어, 드디어 보스네요. 자, 첫 번째 에그맨 패턴 개허접임. 아하, 별거 아니죠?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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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아니, 가둬놓으면. 야마! 거기 가둬두면. 아유, 씨발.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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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씨. 내가 괜찮아. One ring, one ring 국룰. 아, 잠깐만. <laughs> 내 one ring. 때릴 수 있는 타이밍 있나봐. 하나 피하고. 아, 저거 때리면? 자, 이때 때 하나 때리고. 때리고. 오케이, 그러기, 그러기, 그러기. 깼다! 아직 안 끝났나? 뭐야? 아니, 아마 니 호접이잖아. <laughs> 아, 내 one ring, one ring. <laughs> 죽어! 아니, 어딜 이 phase를.
지금
아니, 무슨 일 스테이지부터 어, 첫 번째 에그맨트 패턴 개허접이. 오, 페이크 뭐. 뭐가 만져? 여기가 뭐 맞겠지? 헤헤, 먹을 거. 대부분 링 따라가면 된다. 와! 저 쓰레기 같은 녀석! <laughs> 아. 오, 잘 나왔어요. 괜찮은데? 으이씨, <laughs> 이번엔 안 당하지. 두 번 당하면 바보지 마. 어딜 감히 암살. 오, 점프킹. 아, 안 돼! <laughs> 점프킹. 와, 이거 진짜 살아야 돼, 살아. 어. 어, 너, <laughs> 조심해. 어, 행복. 야, 누가 얼굴 찍어갖고, 그, 표정 검사기 돌려봐, 이 자식들! 아! 아! 아, 이 자식들 뭐 하는 거야. 오케이. 더 빨리 가야 돼. 아, 잡힐 것 같으면서도 안 잡히네. 아! 얌마! 아니, 씨브레! <laughs> 나이스! 자. 아. 오. 오, 대박. 오, 이거 약간 록맨 느낌인데? 우리 파릇하는 점에서 닮았죠? 조심해. 아, 아, 저거 좀 먹자, 좀! <laughs> 나 돌아갈래! <laughs> 그냥 갈게요. 야, 대시를 해야 소닉이지. 그럼 연두님 소닉은 왜 걸어다녀요? 하면서 애들이 뭐라 해요.
세가 베인벤의 연두 말곤 소닉하는 한국인이 없을 텐디 캔두라도 해주고.
아니야, 있어요. 얼마나 크리트들이 많은데. 나도 좋아해주고 너도 좋아해주고 벌써 두 명이나 했네. 어휴. <laughs> 아니라고? 너랑 나만 좋아하면 그걸로 된 거야.
아, 메달. 오케이, 메달. 뭐 이번엔 약간 좀 수집 요소가 좀 있는 것 같은데 보니까. <gasps> 오, 코인대시, 코인대시 뭐야? 어, 미친. 또 보스다. 돈 좀 벌었나봐. 기체가 뭐 많아졌다, 야. 야마! <laughs> 칼린다, 칼린다, 빨린다. 올라가! 아니, 메탈 슬러그요? 어딜, 임마, 씨. 좋아, 좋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시 합체했어. 으악! 싸닉 살려! 나이스. 아, 아니, 아니, 아니. 아이, 내, 내가 어떻게 모은 건데. <laughs> 내 보석 돌려내! <laughs> 야, 이씨. 열심히 다 모았는데 거의 결국 또 one ring이야. 연두특. 항상 보스전 one ring으로 게임. 링 한 개 남으면 갑자기 집중력 오르고 막 현명해지고 똑똑해짐.
느낌이 십 분 시간 제한 있는
됐다! 나이스! 보스 일. 영 점 일 초야. <laughs> 영 점 일 초 봐, 영 점 일 초. 오케이. 최대한 좀 천천히 가야겠다. 아, 이거 핀볼 옛날에 진짜 너무 싫었는데. <laughs> 아, 진짜 악몽이. 야만! <laughs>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괜히 죽을까봐 무서워. 저기로 가야 되나봐요! <laughs> 오. 야, 에, 야, 무너진다, 무너져, 무너져. 아유. 야, 잠깐만. <laughs> 이야! <laughs> 가속도 밟고 갔어야 되는데. 방향전환 해줘야 돼, 방향전환 해줘야 돼. 이게 왼쪽, 오른쪽 저거 튕길 때 방향전환 해갖고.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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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케이. 아, 메달. <laughs> 아, 저런. 메달. 메달. 킹받는 메달. 메달. <laughs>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얘들아? 어, 메달, 메달이 그렇게 좋아요.
맵도 넓고 기믹도 다양하고 속도감 있어서 재밌는데 대체 멀티플레이에서 뭐
이 미, 미니게임 멀미 때문에 싫어요 누른 사람들 의외로 많을 수 있다.
메달 너무 좋아. 메달 사랑해.
<laughs> 메달 사랑단. 무섭다, 무서워.
어? 십구만 구천백구십.
아유, 큰일 났다. 바람, 아유, 나 물맵 싫은디? 물맵 피티에스디 와요. 아, 이래서 아까 위에 있는 그거 먹고 갔어야 되는데. 그치. 아까 저쪽에 하나 있었거든? 야! <laughs> 으아! <laughs> 으아! <laughs> 이 집 수비 잘하네.
얘 소니가 엄마 친구 닌텐도네 마리오는 영화도 잘하고 게임도 잘하고 테마파크까지 만들었다는데 너는 뭐하는 거니?
<laughs> 비교하지 마세요. 어, 지금 감히 신성한 소닉 게임 하는데 저, 저 고찰머리 쓰네. 어, 에이미로 바뀌었는데? 아, 뭐야, 에이미로 플레이를 해나봐. 뭐지? 오, 아, 과일게임, 으, 머리가, <laughs> 아, 딸기. 즙 같은 딸기, 아. <laughs> 아, 여기서도 이걸 봐야 돼. 아, 파인애플, 파인애플은 없어, 그래도. 으악, 수박! <laughs> 아우, 내 생각에 제작자님이 수이카 게임을 하신 건 아닐까. 아, 수박 나쁜 녀석이었어, 역시. 저리 안 꺼져? <laughs> 진짜. 수박! 온 세상이 수박이다. 수박이 모두를 지배하고 있어. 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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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사출됐다! 죽지 마! 아, 애들, 뽀깍! <laughs> 오케이, 뽀깍. 엥, 울고 있자. 아, 이렇게 만나나 보네. 업어줄게. 업둥이가 생겼다. 달려! 원링! 와! <laughs> 쟤 버릴까? <laughs> 쟤 던져, 쟤. 어? 휴. 아이고야, 이씨. 이럴 거면 주지 말든가. <laughs> 아이고, 내링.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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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돼, 나 간다! 살았다! 뒤졌다! <laughs> 아이, 진짜 울면 개싫어, 진짜. 와, 근데 여기 물을 어떻게 해야 될까? 진짜 물고기랑 키스, 키스 해갖고 <laughs> 뭐 어떻게 해야 되나봐. 자, 이쪽으로 가야 돼. 오, 황금 뭐야, 황금 뭐야? 아, 아니, 아니, 황금, 황금! <laughs>
해초마을이야.
아이고, 황금게 먹으려다가 망했어. 난 바보야. 오, 예. 이번엔 또 무슨 기믹이니? 물 차오른다, 올라가자. 너클을? 아, 물속에서 카오스 돼? 된다. <laughs> 근데 물인데 먹히려나? 오! 아, 그러면은?
오케이. 오. 야, 저, 저 소닉 지나간 걸로 막타 쳤다, 야. 예. 시체러시. 오, 샌드 생추어리. 아, 옛날에 진짜 소닉 맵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이거. 이집트, 이집트였나? 피라미드 나오는 거 너무 힘들지 않았어요? 게임 접고 싶었던 구간. 일 번 물맵, 이 번 이맵. 어후. <laughs> 야, 엄마! 으, 음, 음. 안 먹어. 안 돼! <laughs> 아, 먹을 수 없을까? 다시 돌이킬 방법 없을까? <laughs> 악질이네. 일부러 못 먹게. 어, 또 다시 못한다 그런다. 어, 지금 이거 억까예요. 지금 왕링 하나 그거 스핀 도느라 놓쳤다고 지금 다시 못하는 사람 된 거야. 아이고 그래. 아이고 그래. <laughs> 됐어. 아, 그래서 왕링 어딨냐고요, 저기. 우리 왕링 어딨어요? 야, 이번 작품은 에그맨이 돈이 많다, 야. 어? 부자야, 부자. 음. 어이구. 이 숙련된, 으악! 숙련된 지부! <laughs> 아유, 입방정이 문제야. 아, 씨. <laughs> 아니. 링 하나 지켰어. 지켰으면 된 거야. 그치. One ring master. 그저 one ring. 어, 궁 쓰자고? 좋아. <laughs> 시체, 시체 애들 막 사다 더 때려. 막혔어, 막혔어. 아, Yes! 여러 번 하면서 여튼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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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여러분 <laughs> 강제로 이거 장례식 만드시는데도 지금 재밌게 하고 있거든요. 저 매우 만족이에요, 저 지금. 제가 포시즈를 뭐라고 했던 거는 근데 진짜 해봐야 돼요. <laughs> 아직 엔딩도 안 봤는데 무슨 채팅창 벌써 근들갑이야. <laughs> 누가 보면 엔딩 본 줄 알겠어. 어?
서 슈퍼 연두의 게시물 광고가.
간다.